축구를 생각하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맨시티와 첼시 경기입니다. 경기는 이번에도 맨시티가 승리하면서 이번 시즌 첼시를 상대로 리그에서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두 팀이 이번 시즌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첼시는 슈팅 수치가 적었으며 경기도 맨시티가 크게 주도했는데요. 지난 경기에 비해 첼시는 유효 슈팅이 한 개가 더 생긴 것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었습니다. 첼시가 슈팅 수치를 적게 가져가는 상황과 페널티 박스 안에서나 근처에 터치가 적게 나온 점은 첼시가 시티의 압박에 매우 고전했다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이 태클 시도가 나온 판을 보시면 주로 첼시 지역에서 시도된 점을 볼 수 있었고 수비수들보다 공격진들이 더 많은 시도한 점도 시티의 압박이 첼시를 꽤 고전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를 위해 펩이 준비한 전술 중 수비 전술부터 짚어보면 사 이 삼 일로 수비 포메이션을 설정한 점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포메이션에서의 핵심은 로드리와 베르나르드 실바가 투볼란테로 수비 라인 앞 위치를 지켜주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다만 로드리와 베르나르드 실바는 단순히 수비 라인을 지키기보단 캉테와 코바치치의 뒤를 같이 압박하는 포지셔닝을 보였는데요. 앞에 있는 이 선은 그릴리쉬, 더브라위너, 스털링으로 구축되어 일자 라인으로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이 선이 일자로 위치하면 맨시티에게는 두 가지 이점이 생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코바치치와 캉테가 양옆으로 움직이기 어렵도록 이동 동선이 유도되고 센터백에서 미드필더에게 주는 패스 길 자체가 포든에 의해서 차단되거나 양옆에 있는 선수들에게 직접 방해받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점이었고, 두 번째는 첼시가 측면에 있는 센터백에게 볼이 이동될 시에는 이 선에서 좌우에 있는 그릴리쉬나 스털링이 센터백 쪽으로도 이동하면서 첼시를 한쪽으로 몰 수 있도록 하는 이점이었습니다. 특히 여기서 측면으로 볼이 이동되어도 시티는 칸셀루나 워커가 속도로도 좋은 선수들이어서 빠르게 들어올 수도 있었습니다. 또 다르게 시티의 압박을 주목해볼 점은 한쪽 측면에서 볼 때 로드리나 베르나르드 실바가 뒤쪽에 있지만 언제든지 그릴리쉬나 스털링이 센터백 쪽으로 압박할 때 옆에 견제하던 미드필더의 옆 공간은 비워지기 때문에 후방에 있던 미드필더가 전진해서 옆 공간을 채워주고 또 반대편에 있는 윙어도 아예 좁혀서 다른 미드필더가 볼을 받고 반대로 전환되지 못하도록 하는 압박 간격 유지를 주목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첼시가 한쪽으로 몰렸을 때 롱볼로 간신히 빈 공간으로 풀어내려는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맨시티의 압박이 강하게 들어올 것을 생각해 첼시도 평소처럼 짧게 풀어나가기보다 롱패스를 주로 활용했는데요. 첼시는 마흔다섯 개의 롱패스 중 열한 번만 성공할 정도로 롱패스 성공률이 낮았고 롱패스가 잘 들어와도 경합에 성공하는 확률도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러나 첼시는 반대로 롱패스로 빌드업을 풀기보다 측면에서도 분명 압박을 풀어낼 방법은 있었습니다.
앞서 잠깐 설명했지만 맨시티의 압박은 주로 첼시가 빈틈을 보고 풀어내기 어렵도록 풀백들도 전진해서 압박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시티의 압박 구조 특징상 풀백과 센터백까지 같이 전진시켜서 꾸준히 압박해주기에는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첼시는 이 리스크를 충분히 활용해볼 필요도 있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첼시의 우측면을 로드리까지 전진해서 미드필더를 견제한다면 윙어가 측면에 위치할 때 풀어낼 수 있는 패스 루트는 이번 경기 이전에도 여러 차례 나와서 풀어낸 경험도 첼시가 있었기 때문에 윙어를 활용해 반대편으로 전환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필 포든이나 스털링이 내려와서 첼시가 반대편으로 전환할 때 중심에 있는 선수를 반대편으로 몸을 돌리지 못하도록 최대한 견제해주기도 했지만 주로 우측면에서 좌측면으로 이 압박을 풀어낼 때 말랑사리의 롱패스 판단이 다시 맨시티에게 공을 돌려주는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투헬은 후반전부터 좌측면에서 자주 막히는 현상을 두고 뤼디거가 우측면에서는 풀백처럼 움직일 수 있도록 수정하고 아스필리쿠에타가 중원으로 아예 들어와 빌드업을 풀 수 있도록 수적 우위 현상까지도 만들었지만 첼시 선수들이 후방에서 너무 급급하게 되면서 공격을 롱볼 패스로만 급하게 푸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편 시티는 이번 경기에서 빌드업을 풀어나갈 때 사 삼 삼 형태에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조금은 달랐습니다. 두 명의 센터백이 후방에 위치하고 로드리 양 옆에 풀백이 위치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첼시의 밀집 수비를 뚫기 위해 좌측면을 더 공격적으로 활용했는데요. 투헬은 시티의 예상 전술을 생각해봤을 때 풀백을 좁힐 상황을 생각했는지 오 이 삼 수비 형태에서 풀리식과 지에흐를 루카쿠 양 옆에 두는 포지셔닝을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펩은 칸셀루는 넓게 위치하게 만들고 워커나 베르나르드 실바는 주로 좁히거나 내려와서 로드리를 돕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요. 우측면은 좌측면에 비해 비교적 밸런스를 잡고 좌측면은 칸셀루가 넓게 위치하면서 풀리식이 넓게 이동해주면서 견제하지만 선수가 공의 속도를 따라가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아스필리쿠에타가 전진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펩이 좌측면을 통해 계획했던 공격 패턴은 아스필리쿠에타가 전진하도록 유인하면 측면에서는 두 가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었기 때문에 좌측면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윙백이 당겨졌으므로 이 사이 공간을 그릴리쉬가 침투해 그릴리쉬가 뤼디거와 일 대일 상황을 가져갈 수도 있지만 티아고 실바가 포든을 신경 쓰는 상황에서 더브라위너가 침투하는 움직임을 자주 가져가면 순간 수적 우위를 만들고 첼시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 시티의 공격 패턴이 우측면은 스털링이나 베르나르드 실바 그리고 워커를 통해 순간적으로 느린 알론소를 공략했다면 좌측면은 그릴리쉬나 더브라위너가 수적 우위 현상을 잘 활용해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오도록 공략하는 것이 주 핵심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